안 오는데? 고장난 거 아니야? 눌러. 어, 됐다. 빨리 주사기. 한 칸 앞으로 가. 홍주 거. 나 두 칸. 하나, 둘. 할머니. 할머니 두 칸.
두 칸.
하나, 둘. 홍주 빨리. 다섯 칸 가.
오, 하나,
오.
아니지. 여기가 아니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오. 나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
나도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여기. 응.
오케이.
네 칸, 하나,
홍주 네 칸. 어. 아니지. 여기 말고 그 앞부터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제 홍주야. 어? 많이 갔으니까 그 말을 모아. 하나, 둘, 셋, 넷. 아니야, 아니야.
넷.
아직 아니야.
넷.
어, 어떻게.
그만 넷.
그만 넷.
응.
자.
그만 넷.
아니다, 홍주다. 홍주. 빨리 해.
둘, 넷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
네 칸. 네 칸 가. 엄마. 엄마 네 칸.
나 네 칸 갔어.
하나, 둘, 셋, 넷. 할머니 네 칸.
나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
홍주 빨리. 네 칸 가, 빨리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다섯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네 칸. 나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
홍주 빨리 주사위 돌려. 가만히 있지 말고.
어, 여기.
빨리 빨리 빨리.
<laughs> 악어 쫓아온다.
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.
악어 쫓아와.
하나.
아니지. 골, 이거 그 말을 가져가. 움직이지 말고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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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나 움직일래.
네 칸.
나 움직이고 싶어 해서.
네 칸.
두 칸.
하나, 둘, 셋, 넷.
난 두 칸.
넌 이제 못 갖고 가.
하나, 둘, 두 칸.
넌 이제 못 갖고 가.
응.
빨리 해.
이미 섬에 도착하면 홍주는 끝이야. 나 하나, 둘.
응?
네 칸.
네 칸.
죽겠는데?
나.
하나, 둘, 셋, 넷.
응, 나도.
넷.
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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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만. 모두 몇 개?
그만.
난 세 개.
네 개.
아니, 뒤집어서 더해야지.
그만 네 개.
1, 1, 1.
넌 3점.
어디 봐. 어, 너 3점.
할머니는 6점에 7점. 할머니 7점.
7점.
엄마는 2, 4, 2, 3은 6. 6에다가 6점, 12점. 엄마 1등.
우와, 엄마
홍주 꼴등.
어쩌나. 어?
다 같이 이렇게 섬에 도착하면 금화가 가장 숫자가 더해서 많은 사람이 1등인 거고 숫자가 동점이면 먼저 도착한 사람이 1등인 거야.
음, 음, 음.